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어우, 더워라 얘들아. 왜 그러고 거기서 막 엎어져 있냐. 이 더운 떼약볕에 선탠을 제대로 하네. 끄시려고. 에어컨 방에 있다가 애들이 지금 나와가지고 지금 시야로 나와가지고 지금 완전히 지금 끄시려고 있어요. 도도콩 더워, 들어가. 아이고야, 들어가. 더워. 엄청 더워요. 지금 삼십사 도인가 되는데 여기 한 삼십오 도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정말 뜨겁습니다. 우리 여기 다 치운 거 보세요. 다 저렇게 흙을 다 싸놨다고요. 여기도 다 치워버렸고요. 어우, 뜨거워. 얘들아, 똥꼬 닦아야지. 이리 와. 어? 콩, 도도 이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똥꼬 닦아야지. 얼른 와. 빨리 와. 엉덩이 대. 누가 하나가 놓는데 왜 안 올라 그래? 네가 놓았어? 이렇게 봐. 너는 아닌데 콩에 도도 와봐. 도도 이리 와봐. 엉덩이 돌려. 그렇지. 아이고, 거기 있어. 하, 진짜 덥네요. 완전히 여기 안에는 왜 이리 시원해요. 창, 창문에서 바람이 불고 통풍이 되니까 어, 아주 좋네요. 으짜, 좀 더 열어야지. 으쌰, 시원하게 바람 통. 여기는 오후 돼야지 햇빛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방이라서. 어. 저기 바람이 싹 들어오고, 오전에 이렇게 그늘진 데 있으니까 애들이 외려 굉장히 안정감 있고, 음, 이뻐 보이네요. 초록해도 저쪽에 밖에 나가니까 시들어 가지고 화상 입고 그러는데 여기도 이거 화상이 안 입어요. 제가 한 두 달 정도 돌보다가 여기 해야죠. 여기도 흙이 잔뜩 이렇게 싸놨어요. 도도콩 덥지? 너무 덥다 오늘. 진짜 덥다, 그지? 야, 살인더위야, 살인더위. 얘네들 밖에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놨습니다. 음, 이렇게 바람에 통풍이 잘 되니까 지금은 이제 해가 저기 넘어가는 거라서 여기 이제 아, 아침에만 있고 오후에는 음, 비껴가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멀쩡한 애들은 그냥 놔뒀어요. 웬만한 거는 잎꽂이 아이들은 싹 처리했답니다. 지저분하고 그거 둬봤자 약도 안 되고 그냥 처리했어요. 아휴, 밖에 나오니까 정말 살인더위네요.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점심 드시고, 아침에 아, 네 시쯤 일어나니까 이렇게 하루가 길어요. 이제 아침 오전 열 시 좀 넘었는데 하루가 너무 깁니다. 이렇게 길 줄 누가 알았어요. 그렇게 시골에서 농사 지는 분들이 새벽에 나가서 밭일하고, 어, 햇빛 있을 때 들어오셔 한숨 주무시고 밥 드시고, 그리고 또 오후에 해 넘어가면 또 나가고 그러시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잠이, 나이가 먹으니까 잠이 없어요. 새벽잠이. 초저녁에 잠깐 자고 눈 뜨면 열한 시 반, 열두 시가 되고요. 한참 한 두세 시 동안 뭉기적거리다가 잠깐 한, 한 시간 자다가 다시 일어나서 이렇게 하루 종일 뭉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맑지 않고 띵 하고 피곤하네요. 아휴, 장미꽃은 다 말라서 죽, 죽었고, 어, 여기 꽃피는 염자, 시설성도 팔에도 꽃대 올라온 거 보세요. 이뻐요. 여기다 넣어놓으니까 시들거리지 않고, 동백꽃도 한쪽에 잘라냈지만, 어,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개발선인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또 한번 합식을 해놨답니다. 뭉쳐가지고 예쁘게. 얘네들은 꽃이 잘 피잖아요. 잘 키워놓으면 괜찮죠. 선인장은. 얘도, 어, 유적국도 얘도 제가 지금 이십일 년도에 데리고 와가지고 여태 이렇게 잘 키우고 있는 아이예요. 얘는 흙길이는 사연도 많고 정말, 어? 다 죽었던 나무 가지를 이렇게 목대를, 어, 똑 잘라가지고 버렸는데 이렇게 다시 얼굴을 다섯 개나 내밀고 이렇게 탄생을 했어요. 얘는 진짜 사연이 많은 아이예요. 얘도 그렇고 다 나이배기들인데 사연도 많고 탈도 많고, 얘도, 어, 적자성도에, 어, 한 알이 있을 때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많이 번식이 됐잖아요. 한 몸에서. 얘도, 어, 불임, 불입도사도 사연도 많고 탈도 많고 참 그랬는데 그대로 잘 살았는데 이십일 년도 데리고 와가지고, 어, 올해는 많이 잎자가 떨어져 나갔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따가 맛있는 점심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